얼마나 무서운지 수요 집회, 위안부 집회도 한번 나가봤거든요.
예.
그 반대로 오히려 반대 맞불 집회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같은 한국인인데 한국인이 위안부 뭐 그런 거 없었다고, 위안부가 어디 있었냐고, 위안부 할머니로 몰아세우지 말라고 오히려 그렇게 주옥순 씨가 그렇게 얘기를 하고 댕기는 거예요.
예.
거기서. 키도 조그매요. 텔레비에서 봤을 때 그렇게 조그매 보이지 않았는데 완전 조그매요.
예.
어떻게 그런 사람들이 곁에서 이렇게 있을까? 그 사람들 어떻게 그러면 만약에 천국이 있으면, 천국과 지옥이 있으면은 무조건 지옥 가는 거 아닙니까? 진짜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건데 지금 이 세상에서 진짜 만약이라도 신이 있다면은 그런 사람들 빨리 진짜 좀 보내고 싶은데, 아휴, 오히려 더 잘 살아요.
맞아요. 착한 사람들은 더 잘 살아요.
<laughs> 예. 그나마 저는 발레 주차를 막 14시간씩 막 하면서 빚을 어느 정도 갚고 조금 돈 모은 걸로 엔비디아 같은 그런 주식을 사봤어요. 처음에 삼성전자를 샀다가 코로나 터지고 나서 이제 주가가 많이 평가가 떨어졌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택시기사님 분 중에 한 분이 카카오를 사든 뭐 삼성전자를 사든 아무튼 그걸 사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삼성전자를 샀는데 그게 좀 올랐다가 아 이렇게 오르는 거구나 하고 냅뒀거든요.
예.
근데 갑자기 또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더 떨어지는 거예요. 제가 이제 계속 샀거든요.
예.
그러니까 평균 단가를 좀 높여버린 거죠. 원래 3만 원, 4만 원에 샀었던 건데 이제 제가 9만 원대까지 막 사니까 평균 단가가 7만 원인가 6만 원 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다시 또 갑자기 또 막 이제 떨어지니까 9만 원 갔다가 떨어졌지 않습니까? 5만 원까지, 5만 원, 4만 원까지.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마이너스가 이렇게 되는 될 수도 있구나 해가지고 아 이건 사고팔고의 차익을 봐야 되는 그런 시스템이구나 이걸 느껴가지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다들.
네네. 그래서 엔비디아랑 삼성전자랑 이렇게 뭐 저울질하면서 조금씩 사고팔고 사고팔고 해서 1억을 모은 거예요. 물론 이제 일한 걸로 거의 다 모은 건데 그래도 장사하면서 마이너스 된 것보다는 훨씬 저한테는 보람되고 돈도 모아지니까 약간은 자만하게 되면서 세상이 이렇게 어찌 보면 주식이 이렇게 오르려면 사람들이 다 주식도 잘 사고 돈도 잘 벌어야지 이렇게 오르는 건데 대부분 너무 힘들게 사는 거예요, 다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막 좀 뭔가 좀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방향을 맞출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이런 생각에 세상을 좀 보고 있는데 일단 제가 잘 살아야 되더라고요. 어찌 됐든 일단은 한 분 한 분이 잘 살아야 됩니다.
아니, 본인이 잘 살아야 남을 도와줄 수도 있는 거. 근데 너무 또 잘 살면은 그 생각이 없어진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그니깐요. 저는 근데 딱 돈을 모으고 나니까 사람들이 다 잘 살아야 되더라고요. 근데 아무리 백날 주식에 대한 좋은 장점을 교육을 이렇게 이렇게 사고팔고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해도 일단 주식 이러면은 이미 선입견이 사기꾼들이다.
예.
주식은 나쁜 거다. 뭐 마이너스 될 확률이 크다. 뭐 아니면 패가망신한다. 뭐 이런 게 너무 많이 깔려 있으니까 이런 금융 교육을 좀 어렸을 때부터 좀 시키고 이렇게 같이 어우러지면 초등학교 때 금융이라는 교과목이 있으면 정말 좋을 텐데 일본은 그게 있다 하더라고요. 하다못해 그 종이 페이퍼로 움직이는 서류를 움직이는 일본도 금융이라고 하는 교과서가 있는데 아직 우리나라에는 그 산수 그 수학 그때 그 뭐죠? 뭐 성냥개비 같은 거 몇 개 이렇게 모으고 막 플러스 마이너스 하고 있는 이게 아직도 있지 않나. 요즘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어쨌든 세계에서요, 돈만 있으면은 제일 살기 좋은 나라가 우리나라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어.
정말 세계에서. 특히 우리나라 의료시설이 세계에서 최고래요.
네. 아 그런 얘기는 들었는데 또 한편으로는 너무 돈만 챙기려고 하는 의사 선생님들이 너무 많아서.
네, 너무 많고. 그래서 이제 나는 윤석열이가 다 못했는데 의사 지금 증가시킨다는 거 있죠?
네. 네.
그거 하나는 잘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사장님 무조건적으로 그렇게 의대 정원을 2,000 명인가를 증가시켜 버리면 저도 얘기 들어보니까 의사들이 이제 자기네들이 먹고 살기가 어렵다 이거예요, 예를 들면.
근데 지금도 의사들은 2,000명이 있어도 다 먹고 살아요, 그 사람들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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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단 100원 먹을 거를 80원밖에 못 먹는다는 얘기죠.
어 그거 근데 네. 네. 그렇죠. 근데 이제 그거 네.
대신에 우리 국민들이 더 풍족하게
네. 네.
의료시설을 받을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렇죠. 근데 그게 만약에 2,000명 증원한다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지방 대학 아니면 지방 지역 가서 이렇게 생활을 하게끔 만들면 되는데 또 2,000 명을 증원해도 제가 봤을 때 서울 살걸요?
예.
대부분이 또 서울 살 거예요. 법에 대한 허점을 노리거나 아니면 그렇게 나도 살아도 되니까 나도 서울 살고 싶으니까 문화적 혜택을 많이 받고 싶으니까 제가 만약에 의사가 된다 하더라도 그렇게 생각할 것 같은데요.
근데 그거 어쩔 수 없어요. 당하시니까. 근데 그 와중에 이제 의사가 많으면은 그나마 직장을 못 잡은 사람들이나 뭐 그런 사람들은 또 지방으로 갈 수도 있어요.
예. 예. 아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2,000명에서 그 정부에서 얘기하는 게 500명만 가도 성공한 거래요.
근데 네. 예. 네. 아.
근데 500명도 못 간다 이거죠, 말하자면.
음.
근데 보니까는 그냥 차라리 좀 덜 뽑더라도 절충을 해서 의료 뭐 파업도 안 시키고 예를 들어 그냥 좀 지방 지역으로 내려갈 수 있게끔 그런 시스템을 좀 많이 만들거나 아니면은 또 아시겠지만은 의사만 그렇게 정원을 뽑는 것이 아니라 일단은 지역사회가 골고루 발전되게끔 만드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까지 다 생각을 못 하겠죠.
그렇게 해야죠. 근데 그렇게 해야지 의사들도 저 지역 가도 우리는 먹고 살겠구나 이렇게 되는 거지. 의사들 자체도 보니까는 제가 이제 발렛 일을 했다 했지 않습니까?
네.
성형외과 의사 선생님들이 다 잘하는 것만은 아니더라고요. 희한한 사람들 많아요.
많겠죠.
예.
의사들이
네.
이런 말씀 드리면 믿을지 안 믿을지 모르지만 10명 중에서 3명은 다 사기꾼이에요.
네. 약간 그런 거예요, 진짜. 진짜 자기 몸 관리를 위해서 몸을 맡겼는데 더 오히려 안 좋게 되는 그런 경우도 있고.
네. 사기꾼들이 많대요. 막.
네. 간호조무사 자격증 취득하면서 좋은 선생님도 만났지만 한편으로는 그 처우라고 해야 되나요? 병원 내 이제 직원들 있잖아요.
네.
병원장님이면은 그래도 임금을 못해도 한 5%는 올리지 않습니까? 1년에 한 번씩. 근데 그것도 아니고 동결이에요. 동결을 막 수년째 하고 있더라고요. 그냥 최저시급에 맞춰서 이렇게 진행을 하는 정도 수준?
근데 의사들은요, 뒷돈을 많이 먹잖아요.
네.
뒷돈.
그렇죠. 리베이트가 얼마나 많은데요.
걔네들은 월급보다 뒷돈이 더 많대요.
네.
그러니까 내가 지금 말씀드린 건 사기꾼이 많다는 얘기죠.
네. 제가 얼마나 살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가는 이 길이 사장님한테 정말 죄송한 얘기입니다. 제가 제 모습을 봐도 오래 살고 싶은데 오래 살려고 노력은 하겠지만 그래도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사람 일은요. 그래가지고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또 보육원 아이들이 조금 더 건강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책도 좀 몇 개 좀 사놓고 일단 돈을 알아야 되는데 애들이
네.
돈을 잘 모을 수 있는 방향을 만들어야 되는데 몇몇은 고개를 푹 숙이고 얼굴도 그냥 들지도 않고 창피한 거예요, 자기 자신이.
근데 우리나라가 또 단점이 뭐냐면요.
네.
여자를 너무 공부를 많이 시켜가지고
네.
여자들이 배운 여자들이 많다 보니까는 남자들을 다 밑으로 봐요.
네.
밑으로 보다 보니까 자기 위에서 자기보다 레벨이 높은 사람하고 결혼을 해야 되는데 다 자기보다 못하니까 결혼을 안 하는 여자들이 많아요.
네. 음. 네.
서로 다 하는 얘기가 enjoy만 하고 산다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그만큼 남성분들은 뭐 제대로 행동을 했느냐 이거의 차이인데.
아니 여자들이 예전에는 그냥 웬만하면 결혼하고 살았잖아요. 없어도.
<laughs>
근데 지금 안 산다니까요. 남자가 어느 정도 기반이 돼야 사는데 그런 기반을 갖춘 여자들, 남자들이 그 나이 먹은 여자들하고 뭐하러 살겠어요. 나이 적은 여자들, 이쁜 애들하고 살지. 그러다 보니까 노처녀들이 많이 생기고 결혼을 안 하고 인구는 줄어들고 지금 그런 상태라니까 지금
네. 아. 선생님 이게 그러니까 여성분들의 교육 뭐랄까요, 수준이 높다고 해서 그렇게 뭐 좀 소위 뭐 아까 말씀하신 남성분들을 좀 아래를 보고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 굉장히 많겠죠.
많아요 지금.
근데 이제 그런 거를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는 그런 신뢰가 가득한 남성이 되어야 되는데 서로 부딪히는 거예요. 이 네.
아니 남성이 그런 남성이 있으면 우리나라 벌써 더 발전하고 했겠죠. 근데 그런 남성들이 10명 중에서 한두 명밖에 없고 나머지는 그냥 평범한 사람들이에요.
<laughs> 음.
그럼 평범한 사람들이 똑똑해봐야 얼마나 똑똑하고 저거 하겠냐 이거예요. 그러면 여성들은 많이 배웠어요.
음.
대학 나오고 직장도 아주 튼튼한 데 잡았어요.
네. <laughs>
그런 여성들이 그 별별 없는 남성한테 시집을 가려고 하겠어요? 안 가죠. 그러다 보니까 결혼 인구는 줄어들고 결혼이 안 하니까 애들 안 낳고 지금 우리나라 인구 지금 노령화 때로 딱 들어섰어요.
음.
어제 날짜로 저기 뉴스에 들어보니까 어제 날짜로 우리 일본처럼 고령화 저 들어섰다고 하더라고요.
어. 네. 초고령화 사회 뭐 이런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다가 2035년 되면은 이게 20%인데 뭐 30%가 넘는다 그러고 2050년 되면은 진짜 뭐 청년 하나가 노인네 뭐 4명을 먹여 살려야 된다는 그런 식으로 비율이 나온다 그러는데 그거 진짜 큰일 난 거예요 지금.
네. 네. 와. 와. 그러니까 예전에 한 30년 전부터 이런 그 인구수가 줄어들고 자살을 계속하고 하루에 30 명씩 막 죽어나가고 그런 거를 앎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해결책을 못 가지고 그냥 서로 싸우는 모습만 보이니까 되풀이가 그냥 먹이사슬처럼 되풀이가 되더라고요.
저도 들은 얘기인데 이러다가는 그냥 중국에 흡수되든지 뭐 일본에 흡수되든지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하. 아니면 뭐 다른 쪽으로 흡수되든지요.
예.
근데 또 하나의 대책은 빨리 북한하고 합병을 해야 된대요.
네.
북한은 지금 아직 그걸 모르니까 무조건 싼 인력에
네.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저것도 하고 결혼도 많이 한다 이거죠.
아니 그렇게 되면 다행인데 또 그걸로 또 뭐 또 사상을 또 이상하게 전파할까 봐. 대한
우리나라 지금 나는 미군들 있잖아요.
네.
우리나라에서 사실 철수했으면 싶어요, 나는.
왜요?
예?
그럼 바로 쳐들어와요.
아니, 안 쳐들어와요. 내가 봤을 때는 모든 사람들이 내가 10사람이면 10사람 다 물어보는데, 저희 김정은이가 지금 호화롭게 지금 살고 있잖아요.
아이고 형님. 네.
전쟁 나면 자기가 그거 다 죽는데 그걸 전쟁을 일으키겠어요? 못 일으켜요.
아니
그걸.
아니 그렇다 하더라도 먼저 선제 공격해서 다 이렇게 안 좋게 될 수도 있으니까 저는 미군이 일단 주둔은 하면서 진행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100%라는 거는 네.
아니, 우리나라 지금 저기 뭐야 그 탱크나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북한은 게임이 안 돼요. 지금은 머릿수로 전쟁하는 게 아니라 다 그냥 인공지능으로 전쟁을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그 미사일이 북한하고 게임이 안 된대요.
네.
그러니까 이 김정은이도 그거 알고 있기 때문에 전쟁을 못 일으킨다는 거예요. 그럼 내가 또 들은 얘기는 저번에 뭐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우리나라 사람들이 전쟁 빌미를 준다는
네.
약 500m 앞 시속
거예요.
빌미요.
그러니까 북한
예.
60km 과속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요번에도 그랬잖아요.
뭐요?
그 뭐 전사령관인가 문사령관이 전쟁 기밀을 줘가지고 북한에다 이제 그거 해가지고 계엄을 하려고 했었는데 그거 다 나오잖아요 지금.
이어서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아, 부추겨 가지고.
예. 그래서 예전에도 다 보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 전쟁을 이렇게 이 정권 교체 시기에는 꼭 그런 저게 나온대요.
음.
그러니까 북한이 전쟁을 못 일으킨대요. 일으키면은 김정은이가 자기 자리를 다 뺏길 판인데 일으키겠어요? 나부터도 안 일으켜요.
아, 근데 형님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혹시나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미군은 주둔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미군이 지금 어? 우리나라에 몇만 명이 있는지 모르지만 난 다 쫓아내고 한 1만 명만 있어도 돼.
예.
1만 명.
지금 한 2만 명 있나요? 뭐 25,000 명.
2만 5천 명이에요.
예.
그거 다 우리.